우리나라 증시가 선진국 지수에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되려면 우리가 고쳐야 될 거, 이제는 뭔가 바뀌어야 될 부분은요, 바로 이런 겁니다. 기술특례 상장사 열 곳 중에 몇 곳? 일곱 곳입니다. 기업가치 제고 실패. 그러니까 아, 특례 상장이란 종목이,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요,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오 년은 바로 노무현 정부였죠. 자, 그러니까, 예, 예, 그래요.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 김대중 정부 때 벤처기업 그래서, 예, 아주, 그렇죠. 코스닥을 활성화시키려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뭐 지금 최근에 이제 특례 상장, 예, 삼 년 반, 사 년 동안 했던 그런 행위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후에 시가총액 증감률 분포 현황을 보니까요, 엉망진창이에요. 여기 보세요. 증감 이십구 퍼센트, 감소가 예, 칠십 퍼센트. 자, 그리고요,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가요, 기업수가 마흔여섯 개. 자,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규 상장이라고 막 덤벼들었던 뭐 밀리의 서재, B의 등등, 아니 그 회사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 회사는 정상적인 회사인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가치, 그 가격 대비 지금 장부상 비피에스 대비 피비알이 어떻게 거래되고 있는지를 판단하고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응? 판단하고. 그러니까 기술이 있는데 돈이 없어. 그러면 상장을 시키지 말아야죠. 그렇죠? 신성장 기업은요, 이제 그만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려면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기술인데 돈이 없고 오 년 연속, 삼 년 연속 적자 회사에 막 부채 비율 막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다음에 어, 청산가치 자체가 마이너스로 표기되는 그런 회사들이 버젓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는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 코스피 코스닥 시장을 성소장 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요, 이건 베네수엘라 지수지 대한민국 코스피는 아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기술특례 상장사 열 곳 중 일곱 곳 기업 가치 제고에 실패했다. 실패한 것으로 드러났다. 실패했죠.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어, 결국에는 없어지겠죠. 어, 결국에는 없어지는 겁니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오 년부터 지난해까지, 자, 기술특례 그럼 모르죠. 신성장 기업이라는 겁니다. 신성장 기업. 예, 지난 방송을요, 어, 이데일리 홈페이지 들어와서 쭉 보시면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정확하게 계속 뭐 십이월까지 아주 여기서 발을 동동 굴렸죠. 자, 어, 모든 방송사들은 이데일리 티비 빼놓고 다 그런 종목들을 추천할 때 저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가시면 안 됩니다. 그랬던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기술특례로 상장 기업이 무려 이백사십오 개 중에 상장 폐지 세 곳을 제외하고, 자, 분석을 했는데 이 회사는요, 그러니까 기업 가치 제고에 성공한 기업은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 그리고 여기 좀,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해 기준 기술특례 상장사 전체의 팔십사 점 구 퍼센트, 팔십, 거의 오 퍼센트가, 팔십오 퍼센트가 영업 손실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고, 여러분들 아시는 여기 팹리스, 팹리스, 팹리스 반도체 설계, 예, 기업 파두가 지난해, 예, 여기 구백오십억 원의 영업 적자를 내며 가장 부진했다. 그리고 상장일 대비 시총이 반토막난 기업도 전체의 예, 마흔, 아, 저, 아흔네 곳, 예, 삼십팔 퍼센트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다음 화면 갈게요. 자, 보십시다. 상장한 지 십 년 이상 지난 업체 중에서도 무려 팔십 퍼센트가 적자입니다. 음, 적자입니다. 그러니까 재무제표상 적자라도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 투자를 받을 기회를 열어준다는 제도의 취지에도 기업가치 제고가 쉽지 않은 현실의 단면을 나타내고 있다. 그러니까 이천오 년도에 이 제도가 만들어지고 특례 상장은 상장되지 않았어요. 안 됐어요, 계속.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가 만들고 안 했어요. 이명박 정부도 안 했어요. 박근혜 정부 때 한 종목 있었고요. 그 이후에 문재인 정부 말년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이제 윤석열 정부 때 그때 이제 일어났던 사건들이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지난 이십 년간 상장 폐지된 기업은 셀리버리. 자, 제가 방송에서 계속 얘기했죠. 얼리버리, 얼리버리 하면서, 그죠? 그 다음에 유네코, 어센 에어로페이스 등 세 곳에 불과하다. 그러면 나머지는 상장 폐지가 안 될까요? 음, 안 될까요? 자, 이미요, 털만큼 털고요. 예, 일단 차익 실현해서 다 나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또 한 가지 없어져야 될 문제점은요. 흔히 이야기하는 테마주라는 겁니다. 테마주. 그러니까 어떠한 특정의 테마주를 형성을 해서 그리고 각 기업들과 섭외해서 결국에는 합법적인 거죠. 그죠? 음, 불법은 아니에요. 예, 불법은 아니에요. 음, 그런데 제가 볼 때는요, 불법은 아니지만 이거는 좀 비정상적인 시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다 보니 놀라운 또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여기 뭐라고 그러냐면요. 삼십 배 수익 이렇게 돼 있어요. 삼십 배 수익. 야, 삼십 배 수익. 자, 개인 투자자들을 홀릴 만한 그런 내용이죠. 증시 활황에 아이피오 투자 사기 성행. 이제 이제 사기를 치기 시작합니다. 예. 어, 한국 거래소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일대는요, 일단은 예, 밖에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상장이 임박했다. 그리고 속이고 투자금을 빼돌려 잠적하는 기업 공개 투자 사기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이 소비자 경보를 발령했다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하면 어, 이런 겁니다. 이제 뭐 테헤란로에 가면요, 그런 어떤 유사 수신행위, 예, 그런 업체들이 많이 있죠. 그런 겁니다. 아, 지난 십칠 일 금감원에 따르면요, 한 불법 투자 업체가 상장되지 않은 비상장 회사인 A사 주식을 헐값에 사들인 후에, 사들인 후에 어떻게 했냐면 이름이 비슷한 A생명과학이라는 홈페이지를 만들고 자, 블로그 등에 이제 가짜 기업 설명회 홍보성 자료를 올립니다. 여기까지는 사기예요. 그리고 이후에 주식 리딩방입니다. 주식 리딩방. 자, 주식 리딩방. 어떤 리딩방이냐면요. 주식 리딩방이라고 하면 이제 요즘 이제 텔레그램 이쪽을, 뭐 예전에는 저 노란톡, 카톡이라고 그러죠. 그죠? 방송용어로는 노란톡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런 쪽에서 이제 뭐 저도 마찬가지고 막 사칭을 해서, 음, 어, 그동안 이제 어, 개인 투자자들, 주식에 좀 문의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많이 이제 사기를 쳤죠. 이제 주식 리딩방, 이제 못하니까 요즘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주식 리딩방. 그러니까 뭐 리딩방이 뭐냐? 투자 종목을 추천해주는 메신저 대화방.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회적 문제가 일어나자 금감원에서 칼을 빼들었죠. 금감원에서. 금감원에서 어떤 칼을 빼들었냐? 자, 모든, 예. 어, 이제 그 경제티비를 좀 보면요. 일단 경제티비 일 위는요, 이데일리 티비가 되겠고요. 그 외에 뭐 한국경제티비, 뭐, 어, 머니투데이, 매일경제 등등 있지 않습니까? 어, 그쪽에서 이제 활동하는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을요, 어, 우리가 아, 이제 전문가, 뭐 파트너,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어, 어째 불특정 다수한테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 어, 그런 업을 하고 있는데, 어, 물론 이제 금감원에 신고하고요. 그리고 이제 삼 년에 한 번씩 또 어, 정기적으로 어떤 여덟 시간 교육도 받고 감시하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고 제도긴 합니다만 문제는, 문제는요. 어, 이 삼천삼백을 뚫고 사천선을 넘어가기 위해서는요. 음, 그러니까 이 입막음을 좀 막아야 된다. 그러니까 양방향을 서비스를요, 단방향으로 막아버렸죠. 금감원에서. 예. 어, 왜 막았을까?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막은 거죠. 그러니까 벼룩 잡자고 초가삼간 태우는 경우겠죠. 그죠? 그러니까 저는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해요. 음, 안타깝게, 안타깝게 생각해요. 물론 일 대일은 안 되죠. 그건 뭐 증권회사나 가능하겠습니다만. 그래서 일단 입막음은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런 말씀을 드리고, 주식 리딩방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이 A생명과학의 상장이 임박했으니 삼십 배 이익을 챙길 수 있다. 오죽하면, 오죽하면 이런 거에 이제 현혹당할 수 있을까? 왜 이런 거에 현혹당하게 될까? 이제 그동안 주가가 이런 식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A사 주식을 사들이도록 유도했고, 신뢰를 주기 위해서 일부 투자자에게 A사 주식 한 주에서 열 주를 막 나눠주기도 했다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요. 어, 금감원이었습니다. 금감원. 금감원에서 하는 데는요, 개인 투자자를 보호하고 공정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기관이 되겠죠. 그래서, 어, 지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아주 정확하게 말씀드린 게, 우리 이 대통령께서 한국거래소를 방문해서 어, 시장감시위원회 과장급 직원들과 어, 거래소 이사장을 앉혀놓은 상태에서 대담을 했는데 문제점이 많았더라, 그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능력 없고 문제가 되는 분들은요, 일단은 뭔가 교체가 돼야 새로운 세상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그래서 마지막 내용입니다. 이에 속아서 넘어간 투자자들 A사 주식을요, A생명과학 주식으로 착각하고 이 업체가 알려주는 대포통장으로 음, 대포통장으로 주식 매수 어, 대금을 보냈다. 이 자체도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몰라서 그래요. 이후에 이 업체는 또 다른 투자자인 것처럼 위장해서 A사 주식을 높은 가격에 사드리겠다. 그래서 투자자들을 속이면서 또다시 거액의 재투자를 유도했고, 이런 방식으로 투자금을 모아서 잠적했다가 금감원에 뭐 했어요? 그냥 적발된 겁니다. 음, 적발. 예, 적발. 적발된 겁니다. 음. 그래서, 어, 그러니까 어떤 주식이 뭐, 뭐, 템버거 막 열 배, 뭐 테마주 막 열두 배, 막, 뭐 정치인 테마주 열여덟 배. 이 자체를, 이 자체를, 예, 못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예 애시당초. 어, 절대 안 돼요. 자, 이제는 그래서 어디서? 금감원에서 아니에요. 금감원. 그러니까 한국거래소 시장감시위원회와 금감원. 음, 그래서 아주 협동해서 여기에 이제 검찰도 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는 단호하게 시장을 좀 깨끗하게 해줄 필요가 있다. 그래야 우리가 원하던 오천 포인트를 향해 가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지수가 사천오백, 오천 포인트가 와, 그래? 와, 그래? 이천이백에서 지금 삼천백을 돌파한 것도 대단한데 아니라니까. 그게 바닥이라니까. 원래는 사천팔백에서 오천을 넘어서 있는 상태여야 된다니까. 그게 박스권이 형성돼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그럴까? 그죠? 자, 그래서 어, 불특정 다수가 접근할 수 있는 매체에서 상장 예정 등을 내걸고 비상장 주식 매수를 권, 어, 권유하는 경우 무조건 사기를 의심해야 된다라고 했다. 라고 해요. 그렇죠. 그래서 불특정 다수가 접근할 수 있는 매체, 매체. 그러니까 이런 매체가 가장 중요해요. 매체. 전 개인적으로. 음. 그러니까 이런 어떤 공영, 증권 공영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예, 그런 방송 외에 어, 우리가 이제 알지 못하는 처음 듣는 어떤 사이트를 통해서 아니면 무슨 뭐 유튜브나 또는 어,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흔히 이제 노란톡, 뭐 텔레그램이나 이런 쪽을 통해서 문제가 되는 것들은 철저히 막아야 되고, 그래서 예전처럼 풀어놔야 된다라는 겁니다.